좀 잘 설명해 주시면 믿겠다 그런 얘기죠. 예수님인지 아닌지 한번 확인해보고 믿겠다 그런 의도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지 못한 것에 대해서는 예수님께 지적을 받았으나, 그러나 이 도마가 나중에 어떤 신앙 고백을 했습니까? 주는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다. 이런 신앙 고백이 나왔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자, 정확히 알고 또 설명을 듣고 또 설명을 해주고 해서 의심에서 확신으로 변해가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좀 지녀야 되겠다는 생각입니다. 우리 학생들이 질문했던 것들에 대해서 우리 저번에 하다가 그 다 못해, 못해서 그래도 몇 가지 마지막까지 좀 진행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도 학생들이 본인들이 질문한 건데 내 거는 왜 안 해줘요? 또 그럴 수 있으니까 또 시험 들지 말라고 그래도 그 주어졌던 것에 대해서 한 번씩은 언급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수련회 했던 것은 빼고 그, 그 질문 가운데에서 이제 여덟 번째 문제, 여덟 번째 질문이 이거였어요. 전도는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져야 할까요? 이겁니다. 무작정 하나님 믿어야 된다고 해야 됩니까? 받아들이지 않은 사람들도 있는데 전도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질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도 전도에 관한 그러한 질문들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에 대해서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게 대답을 해주시겠습니까? 애들이 물었어요. 우리 전도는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면 이거 뭐, 저, 뭐 저만 대답할 건 아니잖아요. 그죠? 저만 대답할 건 아니고 우리의 전도라고 하는 게 교회 성장과 부흥에 관한 부분인데 다 모든 우리 성도님들이 다 관심을 갖고 있는 부분이겠죠. 그러면 이런 질문들이 나왔을 때, 야, 전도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냐? 오랫동안 신앙생활에 오셨던 우리 성도님들의 신앙의 경험과 연륜을 바탕으로 한번 얘기해 주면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누구 나와가지고 마이크 들고 하면 좀 좋을 것 같고요. 네. 누가 자원자곡서 막 시키더라고요. 네, 누구를 시킬까? 네. 제 눈을 회피하시는 분을 제가 시킬까? <laughs> 음. 그렇죠. 전도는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져야 될까요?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일단 그 얘기를 해줬습니다. 전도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내가 바르게 살고 내 행실을 바르게 하고 그렇게 하는 것도 전도일까요? 그렇죠. 그것도 전도의 방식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행실을 보고 사람들이 아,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라고 알게 되는 것이 좋은 전도의 방법이죠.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전도라고 하는 것은 궁극적으로는 무엇을 열어야 된다?
예, 뭐 지갑을 여는 게 아니고 우리 입을 열어야 된다는 거예요. 입을 열어야 된다. 그래서 성경에서 나오는 전도의 방법으로는 크게는 두 개의 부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 어떤 방식으로 하냐에 어떤 방식으로 전도할 것이냐, 방법론적으로는 다를 수 있지만 큰 틀에서는 이 두 가지로 압축이 되는데, 하나는 예, 불특정 다수를 향한 그런 전도죠. 또 하나는 나와 친밀한 관계성 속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전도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성경 구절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먼저 마태복음 사 장 삼십오 절과 요한복음 일 장 사십일 절에서 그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오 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그곳 사람들이 예수이신 줄 알고 그 근방에 두루 통지하여 모든 병든 자를 예수께 데리고 와서. 그러니까 어떤 나와 일면식이 없는 사람이라도 우리 예수 믿는 이 일에 대하여 또 알려주고 두루 통지하여 주께 나올 수 있도록 소개해 주는 것, 이것도 전도의 방편이죠. 그리고, 그리고 또 우리에게 있어서 효과적인 방법은 예, 관계 안에서의 전도입니다. 자, 요한복음 일 장 사십일 절도 한번 같이 보시죠. 요한복음 일 장 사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여기서 말하는 그라고 하는 것은 안드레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자기 형제 시몬 베드로를 의미해요. 자, 예수님을 먼저 만났던 안드레가, 안드레는 세례 요한을 따라다니던 제자였습니다. 세례 요한이 나는 메시아가 아니라 하면서 예수님을 소개해줬고, 그 예수님의 거처하는 곳에 가서 보고 아, 이 사람인가? 그리고 그의 형제를 찾아가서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라고 이렇게 전해줬습니다. 관계성 안에서의 전도죠. 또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하나였던 빌립은 그의 동료였던 나다나엘에게, 이 나다나엘은 열두 제자 가운데 바돌로매와 동일 인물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가서 우리가 약속하신, 성경 약속하신 바 메시아를 만났다. 그러니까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게 있겠냐. 그랬더니 빌립이 뭐라 그랬습니까? 아, 그런가? 그렇죠. 그게 아니고 와 보라, 와 보라. 하나 초청이죠. 그러면 이 또한 전도의 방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두루 통지해서 내가 잘 모르는 사람들이지만 예수가, 예수 온다더라 알려준 것이나, 나와 가까이 내 형제, 또 내 가까운 친구, 그들에게 예수를 전해준 거나 다 입을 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에겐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친구들 중에 뭐 전도할 친구가 있으면 입을 열어야 된다. 우리 같이 교회 갈까? 아니면 우리 수련회 같이 갈까? 이렇게 권하는 것과 초청하는 그러한 액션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 그러면 학생들만 아니고요, 우리 장년 세대에 있어서의 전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뭐 토요일에 모여서 어떻게 보면 두루 통지하는 불특정 다수를 향해서 하는 것도 우리가 하는 방식이고요. 사실은 효과적인 걸 말하라 그러면 우리가 다 관계성 안에 사는 게 더 효과가 있겠죠. 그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바르게 살고 착하게 살고 그것만이 전도가 아니라 무엇을 열어야 한다고요? 반응이 좀 있으셔야 돼요. <laughs> 전도 안 하실래요? 그렇죠. 입을 열어야 돼. 입을 열어. 이게 굉장히 어렵잖아요. 아우, 내가 좀 말하기 좀 부끄럽고 창피하고 어떻게 말해? 그렇잖아요. 그런데 이것도 이것도 하면 돼요. 그러니까 안 해봐서 그런 거지 하면 됩니다. 또 실질적으로 그러한 것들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도 있을 수가 있고요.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만나게 하신 목적도 단순히 어떤 그냥 직장의 동료로, 아니면 회사 친구로, 회사 동료로, 학교 친구로 그것만 아니라 믿지 않은 자들에게 그리스도를 전해줘라. 그 책임이 있다는 얘기예요. 전하지 않으면 그 책임 우리에게 물으시겠다 그랬어요. 만일 우리가 전했는데 그들이 받지 않으면 그 핏값은 그들에게 돌아가고 전하지 않으면 우리에게 묻겠다 그랬어요. 우리 학생들에게 그 얘기를 해줬어요. 신학교 때 제가 가장 예, 좋게 평가하고 있었던 전도사님 한 분이 개인적 얘기를 하다가 어떻게 신앙생활하게 되었는지를 얘기했을 때 고등학교 때 처음 교회를 갔다. 근데 하는 말이 그거였어요. 내가 고등학교 되기까지 나한테 교회 가자고 말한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 그러니까 만일 교회 가자고 했던 친구가 있으면 더 일찍 갈 수도 있는데 고등학교 때 처음 들었다. 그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아, 그래서 아, 이거 누군가는 그렇게 말한다고 해서 다 교회 오거나 그러지 않겠지만 그 중에 누군가는 그래도 듣고 오는 사람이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전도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하는 것은 간단해요. 무엇을 열어서? 입을 열어서, 입을 열어서. 우리 같이 교회 갈까? 물론 그렇게 말하려면 당연히 우리가 우리 행위 자체가 아주 그냥 악, 그냥 본이 되지 않는 행동하면서 그렇게 말하면 니나 똑바로 믿으라 그러겠죠. 그때 우리가 전도인의 그런 마음을 갖는 것은 우리 자신이 먼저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사는 게 맞고, 또 거기에서 우리가 요즘은 그 진지함이라고 하는 것이 희소한 시대가 되었어요. 그런데 오히려 이런 때일수록 그 현대인들의 상심한 마음 가운데 진지한 것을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아요.
조용히 이야기하면서 조용히 뭐, 뭐 차 한잔 할 수 있죠. 하면서 같이 교회 갈까? 신앙적 이야기들. 물론 본인 스스로가 그런 것 전혀 관심이 없다 그러면 말 못하죠. 그래서 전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우리가 찬송하는 것과 더불어서 우리 신앙에 있어서 굉장히 높은 수준의 신앙적 행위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그러면 이제 방법론적 측면에서는 산토끼를 잡는 것과 집토끼를 잡는 거예요. 산토끼라고 하는 것은 밖에 있는, 외부에 있는 사람들 중에 믿지 않는 사람들을 교회로 초청하여 예수 믿게 하는 거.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가장 이 전투적인 전, 전도가 되겠죠. 그런데 사실은 믿지 않는 사람이 교회에 와서 믿음을 가지고 믿는 신앙이 되기까지가 굉장히 예, 단 하루, 하루 이틀 만에 될 건 아니죠. 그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산토끼도 잘 잡아야 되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집토끼도 잘 잡고, 우리가 나가서 전도하는 것 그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자기 발로 찾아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 교인 하나를 얻은 거잖아요. 그런데, 그런데 또 어떤, 어떤 경우에는 아, 또 이게 부작용들이 일어나서 예, 그런 부분들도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그런 경우에 있어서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는가 하면, 우리가 교인, 교인, 교인들, 우리 성도들을 향해서는 서로 잃어버리지 않고 어찌하든지 이거 잘 지키고자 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예수님께서 이런 경고를 하나 주셨습니다. 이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오 절인데요. 마태 이십삼 장 십오 절에 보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그러니까 교인 한 사람을 얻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 또 그만큼은 중요한 일이고, 그런데 이 교인 한 사람 얻었으면 이거 소중히 여겨야 되는데 이거 그냥 그렇지 못하게 했다, 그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그 한 사람에 대한, 대한 책망이라기보다도 그 한 사람을 수용하지 못하고 혹은 잘못 가르쳐 주었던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모습들이죠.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누구였어요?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이 누구예요? 네, 이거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나 자신일 수 있다는 생각하셔야 됩니다. 왜요? 그 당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성경 잘 알았어요. 어렸을 때부터 그런 율법적 지식과 문화 속에 살아왔습니다.
그러면 교인 하나를 얻었다는 얘기는 아직 그 문화 속에 들어오지 못한 사람들이겠죠. 신앙적 지식도 짧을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의 경험에 의하면 이 사람들이 참 판단하기 쉽지 않은 겁니다. 그렇게 해서 끊어졌다. 아, 그 사람이 잘못이죠. 그 사람이 잘못이긴 하지만 만일 그렇게 해서 끊어졌다 그러면 하나님 믿는 백성이 되지 못하겠으니까 지옥 자식이 되게 만든 건 똑같잖아요. 그런 면에 있어서 우리가 항상 주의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전도를 해야 될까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다른 거 없어요. 가장 원, 가장 기본적인 것은 우리 자신이 먼저 복음에 합당한 자가 되고, 되고 또 형제가 되었건 우리 뭐 가족이 되었건 누가 되었건 아끼는 마음, 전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전해줘야 됩니다. 전해줘야 돼요. 우리 같이 교회 갈까? 아니면 이거 말씀 들어볼래? 그러한 우리의 행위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럼 이제 그 우리가 관심 갖는 건 방법론이잖아요. 뭐, 교, 뭐 휴지를 나눠줄 거냐, 뭐 그런, 그런 의미에서 방법론인데, 사실 그런 방법론이라고 하는 것은 부차적인 것이고, 물론 우리가 전체적인 측면에서는 이런 것들도 고려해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시대가 바뀌어간다라고 하는 것들은 일단 인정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특별히 이제 우리 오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우리 학생들과 청년들 위해서 했던 말이에요. 그래서 들어보세요. 무슨 말 할지. 그래서 교회가 앞으로 우리 학생들과 청년들의 그 요구, 또 그들, 그들의 변화, 그들이 또 교회로 모일 수 있는 그런 분위기, 그런 장소, 이런 것들을 배, 만들어주고 제공해주는 것은 우리가 어떤 방법보다도 좋은 전도의 방법이고 그래요. 근데 아직까지도, 아직까지도 뭐 우리 제일교회도 마찬가지고요. 그 기준이라고 하는 것이 아직 안 내려왔습니다. 밑에까지 아직 못 가고 있어요. 뭐 청년부, 중고등부가 아니라 아직 뭐 우리 중간 단계도 아직 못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건 간에 이거 중간 커트하는 거 이거 조금은 우리가 유보 좀 마음을 좀 넓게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기준에 의하면 그동안 해왔던 나 때는 말이지 이런 거죠. 나 때는 말이야. 그때에 의하면 기준에 의하면 이건 뭐 아니고 이러면 안 되고 그런 거잖아요. 아, 그냥 시대가 변해 간다고요. 그런 거 우리가 언제까지 우리 예전에 그런 생각과 기준을 가지고 나가겠어요? 물론 진리를 지키는 거, 교회에 봉사하는 그런 정신들 이런 건 중요하죠. 그런 건 다음 세대들이 본받아야 되는 게 맞고, 이제 변화되어가는 과정 속에서는 우리가 그들을 또 인정해주고 그들에게 믿음 쓸 수 있는, 혹은 그들이 봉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마련해주는 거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학생들에게도 우리 어떻게 하면 전도하면 좋을까? 무엇이 필요하겠니? 이런 것도 물어볼 거고, 또 그러한 요구들이 있으면 얼마든지 필요한 게 있다 그러면 또 기회를 열어주고, 또 우리 기존, 기존 성도님들도 또 다, 다 내 자녀들이고 하니까, 우리 자녀들이고 하니까 우리가 또 우리 부모님 세대들 그 앉아 계신 자리 누군가는 차지하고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아무튼 저기 천국 가시기 전에 한 사람 채워놓고 가세요. 한 사람 안 채워놓으면 못 가시니까. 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예, 복음을 전하는 그런 전도인들이 돼야 되겠고요. 또 어떤 문제가 하나 있었는가 하면 구 번 문제, 구 번 문제. 예, 같은 죄를 반복할 때 하나님이 용서하지 않으시고 버리셨을 거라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요? 아무튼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이 이런 질문을 한다는 것 자체가 그래도 이건 이 영적인 생각들을 하고 있다 그런 얘기죠. 근데 이거는 이걸 보자마자 저는 이건 중고등부 애들만의 문제가 아니고 똑같아요. 다 우리가 다 똑같아요. 사람이 보통 이 반복적인 것에 걸려 넘어지기 쉽거든요. 그러면 일단 그 죄라고 말했으니까 이런 부분들이 우리의 어떤 행실이 드러나는 부분이니까 그런 죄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자기 영혼을 아껴야 됩니다. 자기 영혼을 귀하게 여길 수가 있어야 돼요. 죄가 뭐겠어요? 죄라고 하는 것은 우리 영혼을 갉아먹는 겁니다. 지난 그 노회 수련회 때 그 어떤 그 중독이라고 하는 주제로 한 강의가 있었는데 그 강사가 하시는 말 중에 하나가 이거였어요. 우리가 어떤 죄를 범하는 것, 이런 것은 우리 영혼을 해롭게 하는 거다. 우리 영혼을 죽이는 거다. 아, 그렇게 얘기하는 게 있었는데요. 맞습니다. 성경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우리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을 보게 되면 사랑하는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자, 육체의 정욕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영혼을 거슬러 싸운다는 겁니다. 그러면 죄의 미혹과 죄라고 하는 것이 우리 삶 가운데 들어오고자 할 때 이게 우리 영혼과 싸운다는 거니까 우리 영혼을 우리가 해하지 않고 스스로 해하는 거죠. 자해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속으로 아, 이런 죄를 범하는 거는 내가 스스로 자해하는 길이다. 내 영혼에 안 좋은 거 먹이는 길이다. 그럼 내 영혼은 둘째치고요. 우리 성도님들이 내 자식들, 내 손자, 손녀들 좋은 거 먹이고 싶으세요? 아니면 안 좋은 거 먹이고 싶으세요? 불량식품 먹이고 그러실 분 안 계시죠? 근데 죄라고 하는 것은 마치 이 안 좋은 거 먹이는 것과 똑같다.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러면 아마 더 속이 상하실걸요? 하나님께서 그러신 겁니다. 내 사랑하는 자녀들이 악한 거, 죄악된 것, 이거 말고 좋은 것 막 먹고 좋은 거 보고 좋은 거 취하길 바라는데 먹으란 건 안 먹고 엉뚱한 거 먹고 앉아있고 하라는 거 안 하고 엉뚱한 거 하고 있으면 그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하실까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게 이런 반복적 죄에 대해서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하나의 방안이에요. 자, 죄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거스르는 겁니까? 영혼을 거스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자기 자신의 영혼을 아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형제 사랑을 말할, 하나님 사랑을 말할 때 내 자신을 사랑, 사랑함 같이, 이건 자기 어떤 자기 이기주의적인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 영혼을 아끼고 사랑하는 겁니다. 내 영혼이 강건하고 내 영혼이 힘있고 내 영혼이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고 그런 것을 바라는 것만큼, 그러니까 이거는 부모의 마음을 갖는 게 중요해요. 다 거의 대부분 부모님들이니까 내 자녀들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나도 하나님 앞에 자녀이고 하나님께서 나에게도 내가 건강하고 또 좋은 것 보고 좋은 것 먹고 하는 걸 바라시는 것처럼 그 마음을 가질 때 우리가 이러한 죄악된 것들을 이겨낼 수 힘을 갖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것이고요. 이건 이제 우리 영혼을 아낀다라고 하는 어떤 하나의 이상적 측면이고, 더 실질적으로 우리가 죄악된 것을 물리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자, 죄라고 하는 것은 지금 당장으로는 유익하지만 나중에 이것이 다 해가 되는 것들이죠. 그래서 그 죄의 결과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인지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어린아이 같은 경우는 사탕만 먹지만 뭐 좀 더 장성한 자들은 더 쓴 것도 먹죠. 또 눈에 보이지 않지만 저 뒤에 무엇이 감추어 있다는 것도 다 알고 있습니다. 추상적 사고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사무엘하 칠 장 십사 절을 보면요. 그가 만일 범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그러니까 죄의 결과가 그렇다는 겁니다. 죄, 죄를 짓는 그 순간은 내가 득의한 것 같고 내가 유리한 것 같고 내가 얻은, 얻은 것 같아도 그 죄를 범하면 뭐가 있다고 그랬습니까? 매, 채찍. 그러니까 이걸 아는 사람들은 두려워하는 거죠. 우리가 지금 아마 성도들 가운데도 그 전쟁을 경험했던 전쟁의 세대에 있고요. 전쟁을 경험하지 않은 세대가 있습니다. 보통 그런 말을 해요. 그 전쟁을 경험하지 않은 세대들은 그 전쟁의 그 결, 과정, 결말을 모르기 때문에 쉽게 말하는 경우가 있다. 그런 거고, 그, 그 결과를 아는 사람들은 쉽게 말 못하는 거죠. 우리가 죄의 결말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이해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 반복적 죄를 질 때 그때의 상태가 어떤 상태냐? 우리가 우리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가 하면, 자, 성경에서 그런 표현이 나와요. 자, 반복적으로 죄를 행하는 것에 대해서는 무엇과 같다라고 말했는가 하면 어, 비유를 들었는데요. 이 비유가 직접적으로 우리에게 말하면 좋은 말은 아닌데, 예, 멍멍이, 멍멍이, 그리고 꿀꿀입니다. 반복적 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멍멍대는 그런 짐승이 되는 거고요. 꿀꿀거리는 그 짐승 되는 거예요. 베드로후서 이 장 이십이 절 말씀에서는 참된 속담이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곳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하는 말이 그들에게 응하였도다. 그냥 말 그대로 개 and 돼지입니다. 그러니까 토한 것을 도로 먹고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눕고, 사실 이제 우리가 어떤 그런 반복적인 죄를 진다라고 했을 때 우리 스스로에게 느끼는 감정들이 그런 거겠죠. 그런 고민이 있으니까 그런 질문이 했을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그때마다 아, 내가 이거 완전히 토한 걸 도로 먹는 것 같다. 토한 걸 도로 먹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더럽게. 깨끗하게 씻어놓고 도로 더러운 구덩이에 눕는다. 그런 모습을 생각하면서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서 이 좋은 거 있는데 굳이 토한 걸 먹을 이유가 있는가? 그러니까 반복적으로 죄를 지으신 분들은, 또 지으실 계획이 있는 분들은 오늘 저녁은 토한 거 먹어야 되겠다. 그 생각을 하시고, 그거 먹기 싫으면 아, 나는 그런 사람은 아니니 우리는 깨끗하고 정결하고 이런 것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그런 마음을 갖는 것, 이런 걸 중요한 거고, 특별히 계시록에 보게 되면요, 이기는 자, 이기는 자, 이기는 자에 관한 말씀이 나오거든요. 그 때문에 이런 죄의 미혹들이 올 때마다 이기는 경험들이 필요해요. 청년들 질문 가운데 그런 게 있었습니다. 청년의 때에 어떤 경험들이 필요할까요? 신앙 체험의 경험인데 그게 이기는 경험을 말하는 거예요. 죄의 미혹이 왔을 때 이길 줄 알고 거절할 줄 알고. 우리 기성세대도 마찬가지지만 이 청년들 질문 가운데 이 포도주 질문도 나왔어요. 포도주. <laughs> 술 문제겠죠. 그럼 포도주는 술입니까? 물어보는 거죠. 왜 물어봤겠어요? 고민이 많다 그 얘기죠. 현실적 삶에서. 포도주니까 술이죠, 당연히. 먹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성경상에서 예, 약으로 썼다. 그래서 술은 약이니까 이렇게 드신 분도 있죠. 하지만 약은 약국에서. 지금은 약, 약국이 많아요. 좋은 거. 예전에 포도주 음료수였다. 음료수는 마트에서. 마트에 가면 음료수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신앙의 신앙인들로서 명확한 분명한 우리 표현이 있어야 됩니다. 의지적 결단이죠. 그거 아니면 계속해서 토했던 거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결정하는 겁니다. 계속 토했던 거 먹는 거죠. 나 오늘 토했던 거 먹는다. 오늘 저녁밥은 토했던 거 먹는다. 우리가 우리 영혼을 아끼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 하나만 더 하면요. 오늘로서 끝내야 되니까. 자, 십 번 문제. 이거는 우리 청년들이 했던 질문 가운데 하나인데요. 그 일상에서도 말씀을 읽어야 하는 걸 알지만 말씀이 어렵고 재미가 없게 느껴질 때 어떻게 될까요? 그래, 좀 청년들의 수준 있는 질문 나왔습니다. 말씀을 읽어야 되는 거 알겠는데 어렵다. 또 재미가 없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꿔 말하면 왜 재미가 없을까 그 얘기예요. 예. 아, 어려운 걸 읽으니까 그런 건가요? 아, 물론 이제 시어서 말씀 중에 보면 좀 내용상으로 어려운 게 있죠. 배경 지식이 필요한 것도 있고. 자, 그래서 성경을 읽는다 할 때 만약에 성경을 정말 읽고 싶다 추천하는 거는 저는 어떤 어디를 추천하는가 하면, 자, 신구약 육십육 권 중에서 제가 어디를 추천할 것 같으세요? 어. 성경 읽어야, 네? 어디요? 구약이요? 아, 아 구약, 예, 예. 뭐 추천하라면 구약 추천하죠. 예, 맞아요. 어, 어, 누구 말씀하신 것 같은데, 예, 시편이에요, 시편. 자, 시편을 제가 추천하는 이유는 여기에는 다 들어, 다 들어있어요. 다 들어있어요. 말 그대로. 우리 인생 삶 가운데서 우리에게 필요한 이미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갔던 성도들이 하나님을 만난 경험들, 고난 가운데서, 슬픔 가운데서, 두려움 가운데서 그들이 어떻게 지나왔고 이겨왔는지를 기록해 놓은 성경이기 때문에 우리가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시편 읽기를 추천하고, 그러면 말씀을 우리가 읽어야 되겠는데 왜 어렵고 어렵냐? 이유는 하나예요. 자, 말씀을 단순한 텍스트로 보기 때문에 그래요. 그냥 책으로 보려고 하니까 어려운 거죠. 자, 이 우리가 말씀에 대하는 자세는 말씀을 뭐 하면서 읽어야 됩니까? 말씀을 지키면서 읽는 거예요. 지키면서. 목적 자체가 그 말씀을 내가 지키면서 읽고자 할 때 그것이 우리 가운데 쑥쑥 들어오는 거예요. 성경에 보게 되면 성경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은 뭐 꿀보다 달달하고 말하잖아요. 물론 요즘 꿀을 먹는 사람도 없지만 꿀보다 달달하고 했을 때 내 스스로가 말씀을 지키려고 힘쓰고 애쓰고 노력하는 그 과정을 포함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읽어야 되는데 어렵고 재미없을 때 어떻게 될까요? 말씀을 지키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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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으셔야 되고요. 우리 시편 백십구 편 백일 절 한 구절만 볼게요. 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발을 금하여 모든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여 싸우며. 그 말씀을 지키면서 읽을 때는 말씀이 내게 다가오는 거기 때문에 기쁨이 돼요. 또 하나 방법론적 측면에서는 함께 읽는 거 좋습니다. 그래서 근데 개인으로 묵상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함께 성경 같이 묵상하는 것도 중요해요. 그래서 전도회별로 모일 때마다, 우리 학생들 마찬가지 모일 때마다 성경 읽고 함께 자기 이야기를 나누고, 그러면 이게 사고의 폭이 넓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그룹 모임, 성경 묵상하는 것 중요한 거죠. 그래서 말씀 읽는 것이 어렵고 재미가 없을 때는 일단 시편을 묵상하시고, 그리고 말씀 지키면서 읽으시고, 그러면 힘이 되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적 삶에 있어서 우리가 의심하는 자가 되지 않고 의심이 확신이 되기까지 하나님 말씀이 참으로 그러한가? 그러한 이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더 신사적이라 그랬죠. 더 신사적인 사람들이 되어 성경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우리 삶 가운데서 확증하고 적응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학생 성도님 되시기 바라고 우리 학생들 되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변함없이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생명의 말씀 주셨사오니 그 말씀을 아끼고 사랑하여 그 말씀을 지키는 자들 되게